안녕하세요. 저는 진주 호수교회 담임 이말임 목사입니다. 오늘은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내일이 올 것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왜냐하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 한 주 저희 친척 중 두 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을 준비하며 저는 깊은 후회와 아픔을 느꼈습니다. 왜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까? 왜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전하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가슴을 찔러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우리에게 내일이 보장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내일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유지할 수 없으며 아무리 노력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시편 39편 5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나날을 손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의 주 앞에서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저 한낮 입김일 뿐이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마지막 순간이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재물을 모으지만 그것이 생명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건강을 챙기지만 죽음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계획하지만 내일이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하고 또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두 번째, 후회 없는 삶을 살려면 오늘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내일을 미루는 사람, 종종 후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미루다가 기회를 놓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일 물을 주려고 했던 꽃은 이미 시들어버렸습니다. 내일 만나려 가려던 사람은 이미 떠나버렸습니다. 내일 고백하려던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과 이어졌습니다. 내일 전하려던 복음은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음에 하지, 또 내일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내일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 그러므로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 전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지상 명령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남기신 마지막 명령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내일을 보장받지 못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 중요합니다. 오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다시 기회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내일을 자랑하지 말고 오늘을 하나님께 다 드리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